넷플릭스의 기생수 더 그레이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생수 더 그레이는 일본 만화 기생수를 원작으로 한 넷플릭스 시리즈입니다. 이 작품은 인간을 숙주로 삼아 세력을 확장하려는 기생생물들이 등장하자 이를 저지하려는 전담팀 더 그레이의 작전이 시작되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이 시리즈는 원작 만화 기생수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면서도 한국적 상황에 맞게 재해석하여 새로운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등장인물 주인공인 수인은 전소니 배우가 맡았습니다. 원작에서는 기생수가 인간의 오른손에 존재하지만 더 그레이에서는 수인의 얼굴 반쪽에 기생하게 되는 설정입니다. 기생수가 인간의 몸에 공존하게 된 계기는 더 그레이의 설정이 더 설득력 있게 느껴집니다. 시놉시스. 어디에선가 정체불명의 기생생물들이 나타납니다. 인간을 숙주로 삼아 살인을 저지르며 세력을 구축하는 침입자들. 이를 막으려는 인간들이 기생생물과 맞서 싸웁니다. 작중 배경이 되는 대한민국의 가상 도시인 남일군이 등장합니다. 행정구역상 충청남도에 속하며 도심지 묘사는 별로 없고 교외 전원마을과 농촌이 자주 등장합니다. 기생수 더 그레이는 전반적으로 볼만한 작품이라는 평을 받고 있으며 연상호 감독의 전작 중 부진했던 작품들보다는 확실히 재미있다는 호평이 우세합니다. 기생수 더 그레이는 인간과 기생수 그리고 그들 사이의 공존에 대해 생각해보게 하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를 통해 인간이란 무엇인지, 기생수의 의미는 무엇인지, 그리고 인간과 기생수의 공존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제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이슈로 이 영화를 통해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포스팅은 기생수 더 그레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 작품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넷플릭스에서 직접 시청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